네, 안녕하세요. 영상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조금이라도 더 윤택하게 만들 수 있게 우리나라의 문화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영상으로 전달하는 문화PD 엄준엽이라고 합니다. 이번 달이 첫 주제인 만큼 떨리고 어색한 부분이 있는데 감안해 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달 제가 만들어야 할 콘텐츠의 주제는 바로 문화와 디지털 신기술입니다. 엄청나게 빠르게 변화를 하고 있는 이 시기에 지금까지 발전된 그리고 발전하고 있는 디지털 신기술을 이용해 우리 문화는 어떻게 변화해왔고 어떻게 변화하고 있을까요? 그것을 한번 알아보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살고 있는 대구에 위치한 대구미술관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대구미술관은 2021년 문화체육관광부의 공모사업인 스마트 박물관 미술관 기반 조성 사업에 지원하여 선정이 되었는데요. 이번에 소개하고자 하는 주제에 맞게 대구미술관에서는 디지털 신기술에 부합하는 전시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홀로그램, 인터랙티브, 그리고 AI 도슨트 등을 활용하여 대구 미술 거장들의 작품을 실감 컨텐츠로 제작한 인터랙티브 플랫폼 현장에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대구미술관 교육팀장 정종구입니다. 작년 2021년도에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공모사업이 있었습니다. 스마트 미술관 조성 사업인데요. 실감 콘텐츠를 제작하고 그 체험존을 구성하는 그런 사업인데 저희가 그 응모를 했고 선정이 되었어요. 내용은 대구미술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소장품을 기반으로 어떻게 하면 관람객과 만나고 최신 ICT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실감 콘텐츠를 제작하는, 그리고 지금 앞에 보시는 체험존을 제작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일 큰 효과는 대구에 어떤 작가가 있을까, 어떤 작품을 하고 있을까, 이 작가들을 우리가 몸으로 경험을 하고 기억하는 거죠. 어린 아이들이 만약에 이 공간에서 체험을 하게 되면 이 작가의 이름이나 작품을 기억하게 되겠죠. 그 공감했던 기억들이 성인 되어서도 남겠죠. 대구 작가가 대구 시민들의 기억 속에 있는 거, 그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구미술관에서 지금 신기술로 알려진 메타버스나 VR, AR 이런 다양한 기술들을 이용해서 미술 작품들을 소개하는, 시민들과 만나는 그런 방법들을 계속 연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교육팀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미술품을 전시하고 연구하는 게 결국은 그 시민들, 구성원들의 교육하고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름다움이나 어떤 진지함이나 이런 것들을 시민들이 예술가의 그것들을 공감함으로 해서 삶이 좀 더 풍요로워지는 그런 게 목적이 아닐까요? 그런 식으로 계속 확산되기 위해서 교육 프로그램이라든지 연계 프로그램들을 계속 이어갈 거라고 생각 중입니다.
서로를 유혹하는 수단에도 색채가 있다. 완전한 대상이 그물에 걸렸는가? 결코 그렇지 않다. 왜냐하면 우리가 잡았다고 생각하는 그 대상은 추상의 결집이지 대상 그 자체는 아니기 때문이다.
I know it's nothing new, but it's so good to see you.
이렇게 대구미술관에서 하는 인터랙티브 플랫폼 전시를 제가 보고 이렇게 미술관에서 이제 나왔는데 간략히 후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인터랙티브 전시를 제가 살면서 처음 봤었는데 그 말 그대로 정말 제가 체험을 할 수 있고 제가 실제로 뭔가 움직임을 주면 그거에 대해서 화면이나 그런 미술 작품이 반응하는 것에 대해서 엄청 신기한 경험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디지털 신기술이 이렇게까지 발전했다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어릴 때 이제 미술관이나 그런 디지털 신기술에 관한 기술을 책으로만 봤지 이렇게까지 실감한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대구 미술관을 포함한 여러 다른 미술관에도 이런 인터랙티브 전시나 아니면 AI 도슨트, 미디어 파사드 등 디지털 신기술을 이용한 많은 작품들이 지금 저희 나라 곳곳에 전시가 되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 재미있게 가서 즐겨주셨으면 감사합니다. 네, 문화PD 엄준엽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I hope it never ends. It's being more than friends. Yeah.